자, 금일자 휴림로봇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금일자 휴림로봇이 일 점 삼 퍼센트가량 반등을 보여주며 만 오천 원 부근을 회복시켜주면서 장을 마감시켰어요. 그쵸? 현재 단기적으로 휴림로봇은 만 천 원 부근까지 추가적인 패닉 셀과 dead cat 구간이 나와주면서 현재 많은 분들이 단기적으로 좀 이만 원 위쪽 구간에 물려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휴림로봇 영상을 찍으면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뭐라 말씀드렸죠? 자, 이게 제가 이틀 전에 휴림로봇 찍은 건데 뭐라 말씀드렸는지 잠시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릴게요. 지금 상단부에 물려 계신 분들 손절 나가셔야 돼요. 이거는 지금 시장에서 들고 있을 게 아니에요. 이미 추세 오늘자 하한가로 완벽히 꺾여 나갔어요. 이 이만 칠천 원 부근 터치하는 순간부터 여기서 이미 고래와 세력들 전부 다 털고 나갔다고요. 이거는 이제 다시금 하한가 맞을 확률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자, 제가 정확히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제가 영상 찍고 난 뒤에 어떻게 됐어요? 그쵸? 만 천 원 부근까지 이렇게 추가적인 이탈 나왔다가 다시금 아래꼬리 달고 반등을 하고 있죠. 제가 여기서 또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휴림로봇 아직까지도 추세는 하방으로 완벽히 꺾여 있어요. 현재 아래꼬리 달고서 지금 만 오천 원 부근 중요 매물대까지는 회복시켜줬지만 아직까지도 지금 만 오천 원 위에서부터는 찍어 누르는 매도세 어마무시하게 나와주고 있어요. 단기적으로 이만 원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의 이 손절 매도세와 그리고 하부에서 잡으신 분들 익절 매도세, 이 차익 실현 매도세가 어마무시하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휴림로봇 뭐죠? 그쵸? 이만 육천 원, 이만 오천 원 부근 윗꼬리 달아주는 순간부터 이미 고래와 세력들은 전부 다 털고 나갔다고요. 이거는 지금 여기서 매도세가 더 심하게 나와준다면 잡아줄 수 있는 이 금액이 없어요. 그러니까 돈이 없다고요. 이미 고래와 세력들은 털고 나갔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세 감당이 안 된다는 얘기죠. 하지만 지금 아래 꼬리 달고 만 오천 원 이 매물대 라인까지 올려줘서 지금 여기에 박스권 형성해 주는 척하지만 이거 절대로 속으시면 안 돼요. 이거 마지막 설거지하고 있다고요. 즉 폭탄 돌리기 하고 있다고요. 이거 지금 여기서 매수세 받아먹는 것들 지금 개인들, 개미들밖에 없어요. 이거 지금 이제 매도세 끝나고 난다면 정말로 panic sell dead cat 나와줄 거다. 어디 라인까지? 최소 못해도 팔천 원 부근까지 요 박스권 라인까지는 조정 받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휴림로봇 이미 지금 저점 대비 고점 부근까지 이백 퍼센트가 넘게 약 십 일도 채 안 되는 기간에 반등을 보여줬어요. 이렇다는 말은 이거 전형적으로 작전 세력들이 들어와서 주가 강제로 끌어올려준 거예요. 그리고 윗구간에서 다 털었고요. 제 말 믿으셔야 돼요. 이거 절대로 휴림로봇 이 정도면은 아 추세 완전히 전환됐겠지 요러고 진입하시는 분들 제가 장담컨대 계좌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찍히는 거 하루 반나절도 안 걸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휴림로봇 이미 반등 보여준 것들은 그냥 보내주자고요. 지금 시장 어때요? 그쵸? 순환 펌핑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코스피가 미쳐 날뛰고 있다고요. 지금 섹터별로다가 전부 다 순환 펌핑 보여주면서 많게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도 일주일도 채 안 되는 기간에 반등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는 그럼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야 돼요? 그쵸? 아직까지 바닥 구간임을 확실하게 두각을 드러내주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 구간 거치는 것들, 이런 주가들 위주로 매매 진행해서 우리도 단기적으로 일, 이 주 내로 스윙으로 좀 먹고 나와야 되는 시장이라고요. 지금 시장에서 가장 공통적으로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많이 주는 질문들이 이 순환 펌핑 나오는 것들에 물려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줘요. 그건 휴림 로봇도 매한가지였고요.
제발 제발 이미 올라간 주가들 건들지 마세요. 이런 것들로 단타치기 정말 힘들어요. 우리가 여기서 먹어봐야 끼케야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내지인데 여기서 우리가 짊어져야 될 리스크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라고요. 최소 잡아서 미니멈 잡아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인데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때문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리스크 지지 말자고요. 우리는 지금 바닥 구간인 것들 아직 많으니까 이러한 주가들 위주로 조금 매매 진행하면서 수익 쌓아 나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근데 초보자분들이 이게 뭐 매집 구간을 거치고 있는 건지 바닥 구간인지 조금 분간이 안 되실 수도 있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쵸, 매일마다 단타 좀 추천드리고 있죠. 현재 어디서 제가 단타를 추천드리고 있죠? 그쵸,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교육방에서 제가 매일마다 단타를 조금 추천드리고 있어요. 현재 이 교육방은 단타 주식뿐만 아니라 실시간 시황들, 호재 뉴스들, 그리고 이번 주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발표들까지도 전부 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지금 계속해서 손실을 보시는 분들, 그리고 물려 계신 종목이 있는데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제 교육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교육방 뭐라 말씀드렸죠? 그쵸, 백 퍼센트 무료고 어떠한 금전 가입 요구 전혀 없는 백 퍼센트 무료 교육방이니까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교육방 추후에도 금전 가입 요구는 없지만 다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은 꼭 좀 부탁드릴게요. 이건 진짜 돈 들고 어려운 부분 아니죠. 그쵸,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고, 입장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요렇게 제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란 보시면은 링크 걸려있죠. 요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시면은 김익절 주식 스터디 요러한 홈페이지가 나오시는데, 요 하단부로 내려보시고 원하시는 서비스 선택 후에 본인의 휴대폰 번호, 연락받으실 휴대폰 번호 내 답변을 적으셔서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교육방 초대 링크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요렇게 저렇게 연락받으실 휴대폰 번호 하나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다시금 부탁드리지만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 요건 진짜 돈 들고 어려운 부분 아니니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제가 조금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휴림로봇 이젠 보내주자고요. 줄 건 주자고요. 현재 부분에서 지금 위쪽에 물려 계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여기서라도 전 그만 스탑하고 좀 손절하고 나오셔서 전 다른 주식으로 좀 이 기회를 엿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충분히 저희 지금 시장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에요. 근데 여기에 물려 계시면은 이거 지금 여기서 완전히 팽셀 맞고 dead cat 맞아버리면은 팔천 원, 칠천 원 부근까지 떨어질 텐데 이 주가 언제 회복될지 몰라요. 몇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정말 오랜 기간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기회 비용까지 날리지 말자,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